자, 찬열 씨.
빵 아는 팥찐빵 아는
안흥 팥찐빵이죠. 안흥 팥찐빵이죠.
시작.
안흥 팥찐빵, 안흥 팥찐빵, 안흥 팥찐빵, 안흥 팥찐빵, 안흥 팥찐빵.
어?
근데 너무 늦었어.
아 왜?
느려.
아, 아, 아 이거 진작에 얘기해줬어야지.
이제 시작.
아,
다시.
어, 형 자꾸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시.
내 앞에서 칼을 좀 치워주세요. 밥도 안 먹는데 왜 칼이 여기 있는 거야? 안흥 팥찐빵 안흥. 너무 웃겨. 너무 웃겨.
뭐라고요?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자, 하나, 둘,
다시 제가.
페이퍼 타올이.
셋.
아는 팥빵 아는 팥찐빵 아는 팥빵.
<laughs> 아는 파티 바로.
아 약간 좀 어감이 이상해.
페이퍼 타올이가 여기.
아는 아는 바.
아, 페이퍼 타월이 여기 있네. 뭐라고요?
아 페이퍼 다
자네의 장인이신 백 회장님
<laughs>
자, 해야지 도전.
밑에서 일하고 있지. 여태까지 날 미행한 거야? 물론 자네의 장인이신.
물론
빨리 해. 정신 차려.
그리고 자네가 도망가려는 것도 알고 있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네는 계획대로 남은 시계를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회장님 댁에서 보내. 만약 그러지 못하면 그녀를 잃게 되겠지.
뭔지 아세요?
넌 자유의 몸이 아니야. 다시 해볼까요? 자, 시, 야, 내 방송이랑 다 어디 갔냐?
밥.
십니다.
자, 찬열 씨 마이크가 지금 좀 안으로 굽어가지고.
네, 아, 아.
아, 되게 크네요.
해볼게요. 뭐라, 뭐라고요?
시작.
안흥, 오케이.
안흥 팥찐빵.
아, 아, 안흥, 아, 아, 자. 안흥 팥찐빵, 안흥 팥찐빵, 안흥 팥찐빵, 안흥 팥찐빵, 안흥 팥찐빵. 어. 그래, 패스, 패스.
자, 제가 할게요. 여러분 저 잘 들어야 돼요.
오케이.
잘 들으세요. 안흥 팥찐, 안흥 팥찐빵, 팥찐빵, 뜸, 안흥 팥빵. 왜요?
야 나도 야 형이야 너.
왜요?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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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꾼이야.
아, 왜요? 왜요? 아, 잘 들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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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시 할게요.
안흥 팥찐빵. 어때요? 잘했지? 잘했지?
셋, 넷, 안흥 팥찐빵, 안흥 팥찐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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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안흥 팥찐빵.
됐어 통과.
어때? 잘했지?
아 좋아. 통과 통과. 야.
아니 무슨 소리야 형 갑자기 넘어가자 이제.
뭔 소리야? 아, 페이퍼 타월이 여기. 아, 페이퍼 타월이 여기 있네.
넘어가자.
이미 제가 보기에 아는 파침빵으로 이미 너무 다 귀여워
아,
네.
네.
벌칙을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또 다음 코너가 있네.
네.
<laughs> 문어가 여기 있네.
아, 다음 코너가 있네. 뭐라고요?
안흥 팥찐빵, 안흥 팥찐빵, 팥, 템,
네. 자, 다시 한번.
자네는 계획대로 남은 시계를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회장님 댁에서 보낼 거라.
그만. 그만해. 그만해.
만약 그렇게 못하면
그만해. 자,
안흥 팥찐빵,
그녀를 잃게 돼.
진정하세요.
넌 자유의 몸이 아니야.
자, 진정하시고 저희가 저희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안흥 팥찐빵, 안흥 팥찐빵, 팥, 팥,
네, 지금 이런 분위기도 네, 집중하세요.
팥.
저희 분위기를.